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우리 메이크업 보러 갈까요? 뿅! 오늘 스킨케어는 짠! 네오젠 더마로지 화이트 트러플 세럼 in 오일 drop으로 해볼게요. 오일 제품인데 완전히 막 그런 오일 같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중복합성 피부까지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너무 많이 바를 필요 없습니다. 오일 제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정도 해줘도 되고 좀 나는 많이 보습을 하고 싶다 싶은 분들은 이렇게 두 번 정도 뿌려주세요. 그리고 얼굴에 동글동글 이렇게 문지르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처음에는 이게 오일인가 싶게 굉장히 수분 타입 느낌으로 쫙 퍼지는데 전체적으로 얼굴에 흡수가 되면 굉장히 보습이 좀 잘 되면서 건조한 분들이나 아니면 피부가 예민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도 오일 타입의 제품이지만 전혀 자극이 없이 좀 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오늘은 가지고 와서 발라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 바르고 나면 신기하게도 끈적임이 없어요. 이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이겠죠. 짠! 이렇게 보시면 오일 제품인데 정말 막 미끌미끌하고 막 기름기 같은 그런 느낌이 하나도 안 남아있죠. 근데 보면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보습이 딱 되니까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죠. 전 네오젠 기초를 좋아해요. <laughs> 이렇게 기초를 잘 해주셨다면 다음에는 정말 제가 늘 하는 꼭 빼먹지 않는 단계죠. 바로 선크림 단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크림 가지고 왔어요. 요거 순수 진정 방어 선크림인데요. 이 선크림은 정말 백탁이 없고 그런 컬러가 없는 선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이 굉장히 뽀숑뽀숑 예쁘게 <laughs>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선크림을 바르면 베이스를 특히 안 발라도 뭐 크게 문제가 저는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야옹하는 귀여운 귀도리를 하는 날에는 집중해서 보고 똑같이 따라해야 돼요. 알았죠? 선크림은 꼼꼼하게 잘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지금 재밌게 보고 계시죠? 보고 있는 가운데 구독하셨나요? 너 구독했니? 너 안 했지?
했어요.
했어? <laughs> 여러분도 하셨죠?
네.
구독을 하시고 봐주세요. 알았죠? <laughs> 우리 모델 언니 착해. 구독했어. 예쁘게 해줘야지. 우리 친구들 중에 막 트러블이 많은 친구들도 있지만 굉장히 피부가 좋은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정말 특별하게 베이스 하지 말고 우리 요렇게 선크림만 발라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선크림 끝! 선크림 다 발라주었습니다.
봐요. 남았죠? 남은 건 버리면 돼요. 오늘은 파운데이션 안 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사실 톤업 제품을 제가 요거 써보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왜 여러분도 있죠? 집에 귀여워서 사놨는데 평생 안 열어보는 제품. 제가 <laughs> 가지고 온 제품이 저한테는 좀 그런 제품이에요. 기재, 디자인이 귀여워서 샀는데 안 쓰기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를 이용해 볼 거예요. 근데 요 아이를 이용하려고 했는데 뭔가 약간 믿음직스럽지 않아서 이걸 사용하기 전에 가장 내가 애용하고 내가 믿을 수 있고 파운데이션 안 쓰더라도 요거 하나 정도 써주면 나는 괜찮다 싶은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laughs> 제가 늘 애용하는 웨이크메이크 컨실러예요. 요 제품을 이용해서 일단 먼저 여기 블러셔가 들어갈 부분, 요 부분 이렇게 꽁꽁꽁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눈 부분에 한번 이렇게 꽁꽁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번 이렇게. 오늘은 컨실러도 많이 쓰지 않을 거예요. 내가 너무 자신감 있었어. 이분 조금 더 할게요. <laughs> 좀 더 밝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에 이렇게 콩콩콩콩 잘 펴발라주세요. 귀도리를 할 거기 때문에 외곽 쪽은 크게 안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 부분에는 블러셔가 들어갈 거잖아요. 아예 맨 얼굴에 블러셔를 넣으면 컬러가 예쁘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이렇게 컨실러를 한번 얹어줄 거예요. 딱 이 부분에만 넣어주시는 거예요. 눈썹 그리는 부분, 눈화장하는 부분, 그리고 볼터치 넣는 부분. 입가는 어두우면 안 되니까 예쁘게 한번 해서 이렇게 한번 똑똑똑똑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대신 컨실러 컬러를 너무 밝은 것도 너무 어두운 것도 아니고 본인한테 잘 맞는 걸 선택해주는 게 좋겠죠. 이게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여러분 평소에 쓰시는 거 그거 사용하면 됩니다잉. 눈썹 그릴 적에도 너무 화장이 없으면 눈썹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눈썹 부분에도 꼭 한번 이렇게 남은 양으로 톡톡 두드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대신 컨실러로 중앙 부분만 커버 쳐서 이렇게 끝내주시면 돼요. 크, 개꿀이죠? 진짜 빨리 끝나요. 아까 얘기한 사놓고 한 번도 안 쓸 것 같은 그런 귀여움 때문에 산 그 제품을 꺼내듭니다. 이제 그냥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미 다 해놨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핑크색이랑 라벤더, 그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다 써도 되고 정말 필요한 색만 써도 돼요. 오늘은 딱히 그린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쓸 거고 핑크랑 라벤더로 해볼게요. 오늘 또 예술적 감각을 승화시켜야 되니까 아, 제가 좀 열기가 힘드네. <laughs> 여기 아까 블러셔 올라가야 되니까 컬러가 밝고 화사하고 예뻐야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 좀 밝혀줄게요. 이 민트 컬러가 굉장히 얼굴을 또 화사하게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꽁꽁꽁 찍어주고 눈화장에 또 눈 잘 들어가려면 여기도 이렇게 꽁꽁 찍어주는 거죠. 이렇게 두 번. 입도 한번 이렇게 찍어주고 얘만 찍으면 뭔가 나의 아트적인 승화 감각이 좀 덜해 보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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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줄게요. 자, 반대편은 조금 예쁘게 해볼게요. 예쁘게 해도 돼요. 우리가 예술적 감각을 이렇게 승화시킬 수 있어. 하트, 하트, 쌍하트, 하트 이렇게 쫑쫑 그려주고 왜 화장할 때 이런 거 해야 또 되게 재미도 있고 즐겁단 말이에요. 이렇게 귀엽다. 요건 좀 이쁘네. 약간 여기는 극도의 심플함.
여기는 약간 큐티한 감각, 전체적으로 감각이 많이 살아있죠. 그러면 <laughs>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별거 없어요. 두드려서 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우리 컨실러 한 윗부분에 이렇게 tone up이 되면서 우리 좀 이따가 립도 바르고 블러셔도 올라가고 하면 충분히 예쁜 느낌이 다 올라오면서 아까 해놓은 덕분에 우리 베이스 파운데이션 특별히 안 얹어도 굉장히 전체적으로 다 화장한 느낌이 살아나요. 이렇게 좀 색조가 올라오면 예쁘게 빵빵하고 색조가 딱 보일 정도로 좀 도화지처럼 밝게 가운데만 <laughs> 만들어주시고요. 쉐딩은 따로 안 넣을 거예요. 근데 어차피 가운데는 뭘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쉐딩 느낌으로 충분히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고요. 또 우리가 귀도리가 여기 다 쳐주잖아요. 그러니까 외곽 쪽은 우리가 따로 손 안 댈 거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 화이트 같은 이 배경에 색조를 넣으면 얼마나 잘 들어가겠어요. 만족스럽군요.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해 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의 일 단계는 일단 펄 얹어줄 거예요. 오늘은 요거 전체적으로 좀 은은하게 베이스를 깔듯 펄을 얹을 거라 막 엄청 글리터처럼 뿅뿅하는 그런 펄은 아니에요. 자, 눈을 감고 이렇게 톡톡 얹어준 다음에 빠르게 펴발라주세요. 너무 양을 많이 하면 컬러감이나 이런 펄감이 너무 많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정말 소량으로만 살짝, 아주 살짝만 넣어주셔도 충분해요. 이게 전체적으로 그냥 약간 펄감이 빛에 따라서 보였다, 안 보였다 요런 느낌만 주는 거지 우리가 막 엄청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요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언더에도 살짝 요렇게 쭉 그어준 다음에 그냥 손으로 한번 요렇게 쓱 밀어서 마무리해주세요. 뭐가 깔렸어 싶겠지만 아까 앞쪽으로 조금 돌려보세요. 그 하얗던 눈두덩이에 정말 스킨 톤 같은 그런 컬러가 잘 올라갔으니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눈을 감고 이렇게 얹어준 다음에 손으로 빠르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펴발라주세요. 이게 또 픽싱되고 나면 잘 안 펴발리니까 조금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베이지나 너무 화이트, 핑크 이런 거 말고 그냥 살짝 내 피부톤에 맞춰서 스킨 톤 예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컬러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일 단계 펄 베이스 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earth 컬러를 이용해서 음영감 살짝 넣어줄 거예요. earth 컬러 여러분 다 아시죠? 요거는 은은한 음영감을 잡아줘서 막 너무 눈이 다크해지지 않고 예쁘게 음영이 잘 잡히는 컬러라 잘 쓰는데 음영 컬러는 생각보다 피부톤 많이 타니까 이렇게 쌍꺼풀 라인 있는 그 밑에 부분까지만 살짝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이때 음영을 너무 진하게 넣으시면 아니 돼요. 이렇게 그냥 잔잔하게 깔아주세요. 눈 뜨면 이 언니가 깊이가 있어졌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정도로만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이어서 뷰러를 찝어줄 건데요. 오늘은 아이라인 점막만 그려줄 거라 점막을 그릴 때는 속눈썹이 이렇게 바짝 올라가 있으면 그리기도 쉽고 아이라인 그릴 때 속눈썹에 묻는 것도 방지되니까 이렇게 뷰러 먼저 찝어주세요.
뷰러는 손목 스냅을 이용하여 최대한 컬링 컬링. 아이라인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점막 부분에만 그려줄 거예요. 저는 이니스프리 갈색빛 여행 가방 요거 이용해서 그려줄 건데 굳이 속눈썹 사이사이 메꾸시지도 말고 너무 두껍게 그리지도 꼬리를 빼서 그리지도 마시고요. 딱 점막 부분에만 이렇게 그려주세요. 눈 떠볼게요. 요렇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고 점막 부분에만 이렇게 그려줍니다. 아까 우리 약속했잖아요. 점막 부분 말고는 욕심이 나도 그리면 안 돼요. 저도 이렇게 그리고 있으면 눈을 딱 떴을 때 아, 속눈썹 사이 메꾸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 들지만 오늘 약속했으니까 <laughs> 점막에만 그렸어요. 이렇게. 이어서 소울 브라운을 이용해 언더를 그려줄게요. 언더는 똑같아요. 점막 부분에만 이렇게 그려주는데 아까보다 훨씬 더 은은한 컬러 이용해서 그냥 음영 섀도우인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깔아주면 돼요. 어차피 우리 음영 섀도우 따로 얹어줄 거니까 너무 진한 컬러 말고 이렇게 적당한 컬러 이용해서 점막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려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언더 라인은 그렸는데 색깔이 되게 은은해서 라인을 그렸다기보다는 그냥 한층 약간 깊어지는 그런 느낌 정도로 마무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쁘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은 포인트 브러쉬랑 시나몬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 발라준 다음에 눈 여기 꼬리 쪽 부분에 이렇게 음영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아까 아이라인이랑 약간 비슷한 컬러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눈매를 조금 더 연장해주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끝부분에만 살짝, 너무 길게 빼지 마시고요. 본인 눈꼬리 끝나는 느낌 여기까지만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 아까 우리 underline 끝나는 부분부터 여기 끝쪽으로. 오늘은 전체적으로 음영도 그렇고 라인도 그렇고 은은하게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강력하지 않게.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마스카라는 제가 또 애정하는 컬픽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막 엄청 신경 써서 제품을 고르기보다는 그냥 잘 쓰는 제품이랑 화장대 위에 내가 이걸 왜 샀더라 싶은 그런 제품들 이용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오늘은 좀 이따가 엄청 귀여운 야용이 귀도리가 하드 캐리 할 거니까 일단 그거 쓰면 끝장나는 거죠. 너무 귀여워. 오늘은 사실 막 인형처럼 그런 컬링 해줘도 되는데 저는 조금 눈화장도 잔잔하게 한 것처럼 전체적으로 잔잔한 느낌으로 살려주고 싶습니다. 다음은 눈썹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맞아요. 화장대에 그냥 꽂혀있는 가장 늘 쓰는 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 이거 러블리 믹스 그 아이브로우인데 요거 진짜 컬러도 무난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일부러 눈썹 두껍게는 그리지 말아주세요. 자, 요렇게 눈썹은 조금 얇으면서 진하게 그려주시고요. 아이브로우 컬러가 연하기 때문에 여기에 살짝 이렇게 칙칙칙칙 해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노즈 쉐딩 예쁘게 들어가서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 그거 꼭 잊지 마시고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얇게 그려주시면 돼요. 특히 이쪽 같은 경우는 눈썹 안쪽으로 해서 두께를 맞춰줬거든요. 여러분도 눈썹이 밖에 있어도 그냥 이렇게 딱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되었습니다. 이제 블러셔 차례인데요. 블러셔는 아까 우리 여기 하얗게 도화지처럼 만들어준 그 부분에 넣어줄 건데요. 오늘은 조금 촉촉한 그런 약간 그런 느낌.
음, 저만 알고 있는 그런 느낌. <laughs> 여러분도 바르면 아실 거예요. 아무튼 이글립스 사랑해주 부끄에또 뽀송 블러셔 공삼 앙큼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요게 되게 레드빛이라서 굉장히 청순하면서도 막 상큼한 그런 느낌이 잘 살아나기 때문에 발라볼게요. 대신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럼 너무 빨개. 그럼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여기 중간 부분에만 톡톡톡톡 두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얇게 펴 발라주세요. 지금 저의 손가락 움직임을 보셨나요? 보셨겠죠, 여러분? 컬러는 여기에 묻어있는데 이렇게 해준 다음에 두드릴 때는 그 옆에 손가락으로 빠르게 두드려주세요. 그래야 컬러가 적당하게 빨리 퍼져서 예쁘게 바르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손으로 계속 두드리면 그냥 얼굴이 홍당무가 되겠죠? 계속 빨간색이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손을 번갈아 가면서 잘 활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립 발라줄 건데요. 립은 짠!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사용할 거예요. 컬러도 둘 다 예쁘고 디자인도 둘 다 예쁘기 때문에 무엇 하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건데요. 이럴 때는 바를 적에도 무슨 컬러를 먼저 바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죠. 이렇게 콩, 콩, 콩 찍어주고 위에도 콩, 콩 찍어주고 반대편에 있는 또 색깔도 이렇게 같이 콩, 콩 이렇게 찍어주고, 자, 부비부비. 어떠한 아이에게 더 애정을 줄 수 없을 땐 이렇게 그냥 동시에 사용해 주시면 돼요. 저는 오늘 이 두 아이가 다 예뻐서 누구 한 명에게 몰빵을 못 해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럴 때는 그냥 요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럼 두 가지 컬러가 적당히 다 믹스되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더 튄다 이런 느낌 없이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죠. 마지막에 중앙에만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약간 머리를 써야 돼요. 위아래 똑같은 거 해놓으면 안 섞이겠죠? 그러니까 둘이 교차로 해서 요렇게 발라준 다음에 마지막 부비부비, 그리고 중앙 부분만 한번 이렇게 손으로 토도도도도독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끝입니다. 어, 색깔이 예뻐. 섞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 하나만 발랐을 때보다. 아, 추워. 너무 춥다. 이렇게 추울 땐 너희 뭐하고 나가? 바로 목도리지. 크, 우리 채널에서 보니까 목도리 메이크업이 없더라. 너무 아쉬웠어. 그래서 다음 메이크업은 목도리 메이크업 준비한다고. 그럼 다음 또 꼭 만나러 와줘야 돼. 얘들아, 그러면 안녕.